이 전 영상에서 이렇게 긴 레깅스를 짧게 쇼츠로 줄였었죠. 이제 남은 부분으로 헤어밴드도 만들어 볼게요. 아랫부분 길게 잘라주고 저는 항상 그랬듯 대충 잘라줬는데 너무 대충 자른 것 같긴 해요. 머리둘레 약간 모자라서 아랫단을 풀어주고 접착 테이프로 양끝을 붙여줍니다. 끝부분은 늘어나다가 떨어질 수도 있어서 바느질도 해줬어요. 바느질은 테이프보다 더 안쪽으로 해줘야 합니다. 그럼 엄청 튼튼하죠? 하다가 망해서 뜯는 바람에 지저분한데 무시해주세요. 이제 접착 테이프로 붙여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먼저 저렇게 접어서 핀으로 모양을 잡아줄게요. 그런 다음 접착 테이프를 사이사이에 끼워 넣어주세요. 테이프랑 옷감을 핀으로 고정하고 다려주면 끝입니다. 고데기로 대충 다려주고 핀 다 뺀 다음에 다리미로 다려주면 훨씬 빠릅니다. 두꺼워서 열이 안 닿는 부분은 바느질로 고정해줬고요. 이렇게 살짝 벌려보면 붙었는데 아직 하얗죠? 그럼 안 된 거니까 더 확실히 지져주세요. 완성됐는데 해보니까 더 못생겨 보이네요. 집에서 추노템으로 쓰겠습니다.